전여빈, 좋아하시죠? 빈센조에서 지적인 왈가닥 캐릭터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전여빈이 넷플릭스 영화 낙원의 밤으로 시청자들을 찾아옵니다. 여기에 밀정에서 살떨리는 일본인을 연기한 실력파 배우 엄태구도 당연히 기억나실 거예요. 전혀 예상치 못한 새로운 조합의 이 두 남녀 배우가 신세계 박훈정 감독의 진한 감성 누아르 낙원의 밤으로 뭉쳤습니다. 독전에서 악역의 진수를 선보였던 차승원이 브라이언을 능가하는 새로운 악역 마이사 캐릭터로 합류했습니다. 감성에, 감성에 의한, 감성을 위한 상남자의 진한 감성 누아르답게 영화는 조직의 중간 보스 태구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라이벌 조직의 스카우트 제의를 거절하고부터 비극적인 사건에 휘말리게 된 태구.
이 가족까지 건드리는 건 생 양아치들이 하는 짓거리지 않냐.
가족을 건드리는 건 생 양아치들이 하는 짓거리가 맞는데 그걸 태구가 당하고 만 거죠. 이후 태구는 안전을 위해 보스 양사장의 지시에 따라 제주도로 내려갑니다. 그곳엔 태구를 기다리는 여인 재현이 있습니다. 재현은 양사장과 긴밀한 관계에 놓인 무기상의 조카인데요. 눈빛만 봐도 아주 시크하고 까칠한 매력의 소유자죠. 재현은 상상도 못한 뛰어난 총격술로 태구를 단숨에 휘어잡습니다. 태구를 사로잡은 건 재현의 까칠함이나 총격술뿐만이 아닙니다. 태구 자신 못지않게 가슴을 후벼 파도록 비극적인 과거, 그리고 남몰래 깊어가던 병세로 인해 삶에 대한 의지를 잃은 재현의 텅 빈 눈이 태구를 신경 쓰이게 만들죠. 처음엔 원수처럼 티격태격대던 두 사람은 점차 서로에게 마음을 열게 되지만 육지에서부터 건너온 조직과 조직 간의 권모술수에 휘말려 비극 속으로 걸어들어가게 됩니다. 스토리 자체는 뭐 누아르물의 전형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권모술수, 약육강식, 복수혈전, 세를 불리기 위한 조직 간의 살벌하고 극악무도한 전쟁, 그리고 그 속에서 찬란하게 피어나는 우정. 물론 전 이들의 우정을 단순한 우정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어쨌든 주인공 태구와 재현의 관계 변화와 죽음을 불사하고서라도 위기에 정면 승부하는 이 두 사람을 관건으로 두고 영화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 보니 박훈정 감독의 전작 신세계에 비하면 다소 말랑말랑한 누아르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대중들에게도 이제 익숙한 배우가 된 엄태구가 주인공 태구 역을 맡았습니다. 독특한 보이스톤, 강렬한 눈빛 연기로 츤데레 캐릭터를 아주 매력적으로 소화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서 가장 매력적인 인물을 꼽아보자면 전 전여빈을 들고 싶네요. 빈센조에서 이런 모습만 보다가 낙원의 밤에서 다시 보니 이게 전여빈이지 싶더라니까요.
가슴 아픈 사연에서 비롯된 처연미와 복수심에 이글이글 불타오르는 무자비함을 동시에 소화하며 라이징 스타다운 존재감을 제대로 발휘했습니다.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연기 존잘이 아닌 장면이 없는 전여빈, 십 점 만점에 이백 점 드립니다. 영화 독전에서 브라이언 역으로 우리를 후덜덜하게 만들었던 차승원이 낙원의 밤에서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악역, 마이사로 재등장합니다. 이 영화의 미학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영화 마녀에서 초특급 반전의 한방으로 관객들을 기절초풍하게 만들었던 박훈정 감독이 이번 낙원의 밤에서도 이러한 한방을 준비했는데요. 그게 뭔지는 비밀. 궁금하시면 넷플릭스로 확인하세요. 바로 오늘 넷플릭스에서 공개됐으니까요.